전일 뉴욕 증시는 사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둔화한 영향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요 삼 대 지수 모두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노동부는 지난 사월 씨피아이가 전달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전망치를 조금 밑돌았고 연준의 첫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 시장 분위기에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전일 포스팅 준비를 했었는데 막상 시간 맞춰 업로드를 하지 못했어요. 십사 일 포스팅의 핵심은 추세선을 활용한 변곡점을 잡아라였습니다. 차트상의 피빌 표시에서 피일의 이해가 안 되신다면 귀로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색이 채워지지 않은 필 부분은 원칙적으로는 진입 근거가 맞지만 저는 진입을 하지 않았는데요. 제임스 대표님께 전수받은 내공기술로는 매수 포지션 우위에 진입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내공기술이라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마스터 과정 이상에서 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번에는 십오 일 흐름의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십사 일에 표시된 추세선은 역할을 다했기에 삭제를 했고 피빌 저점으로부터 이십 시경에 상승 추세선을 만들었고 전일의 의미 있는 고점 이개와 연결되도록 평행이동한 추세선을 만들었지요. 십사 일 포스팅에서는 생산자 물가지수와 파월 연준위원회 발언이 맛보기가 될 거라고 했는데 역시나 본격적인 추세는 핵심 이벤트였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함께 나와주었던 것 같습니다. 위 차트는 제가 어제 포스팅을 위해 준비했던 나스닥 지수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의 매도존이 가까워져 있었기에 만일의 상황을 대비하기 위한 코멘트를 준비하려고 했던 것인데요. 가끔 기법상 더 이상 진입하면 안 되는데 끝까지 역추세 진입을 하는 뇌동매매를 했다라고 고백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일봉 차트를 봐두면 최소한 기법을 어기는 일은 없지 않을까 됐던 것입니다. 십사 일 포스팅에서도 강력한 한방으로 최고점 갱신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언급했었지요. 어제가 그날이었을 테고요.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삼 분봉 차트입니다. 플래티넘 사 단계의 매도 신호는 이십 시경부터 이미 나왔으나 저는 주로 이십일 시경 차트를 점검하기 때문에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직전 티비 기법으로 매도 진입을 했고 추세선까지 약 백삼십 포인트 조금 넘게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백십 포인트 청산 예약을 해두었어요. 매수 진입은 일만 팔천백칠십 포인트에 예약을 해두고 손절은 삼십 포인트로 잡았었습니다. 주요 지표 발표로 인해 가끔 꼬리에 당한 경험 있으시죠? 아주 가끔이지만 주요 경제지표 발표 시 최대 사십 포인트 손절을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나스닥 지수 전일 삼 분봉 차트입니다. 플래티넘 일 단계의 매수 진입 신호는 이십일 시 훨씬 이전부터 있었는데요. 저는 이십일 시 이후에 진입을 했습니다.
삼 시간 전의 진입 가격과 거의 동일합니다. 시간봉의 추세선과 맞닿는 지점에서 청산을 하려고 했는데 도달하지 않았었기에 쭉 홀딩할 수 있었어요. 해외 선물 crude oil 십사 일의 시간봉 차트입니다. 십사 일 포스팅에서 crude oil은 하락 파동을 마저 만들어줄지 보겠다고 했었는데요. 저는 피일의 지점에서 매도 진입을 하진 못했지만 만약 진입했다면 최적의 청산 가격이 어디일까 생각하면서 나스닥 차트와 같은 방식의 T 지점의 추세선을 하나 더 만든 겁니다. 결과적으로 crude oil은 세 개의 하락 파동을 완성했네요. 해외 선물 crude oil 십사 일의 삼 분봉 차트입니다. 하단의 노란선이 시간봉의 B 지점과 추세선이 맞닿는 지점입니다. 추세선 공부를 하고 계셨다면 포스팅 제목처럼 플래티넘 이 단계의 진입이 그리 어렵지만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다 놓쳤다면 티브이 매도 진입만 해도 백 틱은 충분히 나왔을 테고요. 해외 선물 crude oil 십오 일의 시간봉 차트입니다. 십사 일에 만들어진 추세선이 그대로 자동 연장되어 P의 역추세 변곡점 진입 타이밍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검정색의 P는 저도 진입을 하지 못했고 피일의 파랑 동그라미 부분에서 진입했네요. 해외 선물 crude oil 삼 분봉 차트입니다. 추세선과 맞닿는 지점이 칠십육 점 팔영이었고 정석으로는 티브이 매수 진입 시 손절이 되었을 텐데 이미 매도 진입으로 수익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시간봉의 추세선 부분까지 홀딩한 후에 매도 청산 후 매수 포지션으로 스위칭을 한 것입니다. 최근에 나스닥과 crude oil 모두 제임스 대표님의 깊이 있는 내공기술과 꽤 관련성이 높은 흐름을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원칙 준수의 실전 매매와 꾸준한 복귀, 그리고 제임스 대표님의 정기적인 피드백을 일 년, 이 년, 삼 년 받다 보니 한두 번의 진입만으로도 큰 수익이 되는 것 같네요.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일정입니다. 지표 발표와 영향력 있는 연준위원회 연설이 사십여 분 간격으로 이십일 시 삼십 분부터 이십삼 시 이후까지 예정되어 있는데요. 시간대 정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나스닥 지수는 주봉과 월봉의 매도존을 살짝 들어올린 상황인데요. 이럴 때마다 꼬리로 내려줄까? 완전히 계단을 만들어줄까? 하며 항상 설레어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십일 시를 향하는 현재 시각 종목별 실시간 시간봉 차트입니다. 추세선은 다시 리셋하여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매수인 척 매도 혹은 매도인 척 매수 방향의 흐름을 보이는 시장의 속임수 같은 움직임에 흔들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해외 선물 시장에서 누적 수익으로 살아남으려면 내가 배운 기법에 흔들림 없이 꾸준히 반복하면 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합니다.